일단 짐 좀 맡기고 움직입시다. <laughs> 대만 온 지 지금 한 3시간 만에 쩔었네요 벌써. 버스카드를 산다고 오늘 6군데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거는 뭐 디즈니라서 비싼 것 같고.
是啊。
这个是250，里面没有钱，你要做充值吗？
아, 50. 어.
加值加多少？
200?
加200。
200개? 응.
好。
저희는 지금 대만 이란현에 있는 카발란 양조장을 가고 있습니다. 아, 캐리어 없으니까 살 것 같네.
와, 캐리어 때문에 땀을 한 바가지 흘려.
그걸 가지고 시먼딩까지 가서 국수를 맛있게 먹었다.
근데 국수 진짜 맛있었어요.
국수 맛있었어. 타이베이의 동서울 터미널.
계단이 가파라요.
어이쿠. 아까 봤는데 대만 버스 기사들 왜 이렇게 운전이
와이프 멈췄다. 아, 멈췄다.
한국 맞네.
你好，找师。
How many people?
Two people. 时间没有关系吗？
The back ticket is open anytime, any day.
어.
자오시.
好，看过去一点，谢谢。来，验票往前走，谢谢。走。Hello。OK。
오, 2층 버스. 바로 여기야?
어디 가는 길이죠?
양조장에 갑니다.
그렇군요. 오.
여기는 대만의 자오시입니다. 와, 멀다 멀긴. 1시간 20분 왔네. 무슨 소리가 했더니 안전벨트를 안 하셔서 나서 <laughs> 시한폭탄 있는 줄 알았네.
你也快下班了，不然我在这边等你呀，你也叫不到车啊。
大概一个小时就
可以可以啊。
3:45 分，那我们
아더.
那5点可以吗？
啊，可以可以可以可以可以可以
五
어디?
可以可以，好好好。
点啊啊，谢谢。
여기가 photo spot이래.
请问可不可以照片？
谢谢. 드디어 와보는. 우와.
와, 크리스마스.
<laughs>
오케이.
우리?
아, 진짜?
오케이. 谢谢. 뭐야 이게? 아, 작품 같은 거 같은데? 위스키 병에다가.
第一次
过来这边参观。
啊，对。
等一下哦，这边我们是你现在的所在位置是在这边，在酒保，就是我们这里的话，就是试饮区，楼上有咖啡馆跟花园酒吧，这边有额外的，对，二楼有其余的威士忌。
嗯嗯嗯，二楼，嗯嗯。그 영상 보여주면서 막 이러는 거라고 막.
아, 그럼 양조장만 보고 마시는 데 갔다가
저기를 먼저 가면 돼.
든든하구먼. 아주 그냥 대만 여행의 필수품. <laughs> 손양.
위스키 distillery?
아, 증류소. 증류소.
네.
오, 냄새.
오, 취한다.
오, 냄새.
엄청 상큼한 냄새도 난다.
이게 얘네 뭐 유명한 것 중에 와인통에 숙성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 약간 포도주 냄새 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버번통에 숙성하는 것도 있고.
오, 내가 약간 위스키 향 되게 싫어하는데 이 향은 되게 좋다, 여기. 저기 그건가 보네?
아마 저 파란색이 와인통에.
음.
응. 몰트. 냄새는 그냥 효모.
음.
아, 탱크가 있네 다. 버번 배럴, 포트 배럴, 브랜디. 이거는 와인.
와인 이렇게 맡으니까 나 와인 되게 싫어하는데 약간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엄청 예쁘지 오빠?
우와, 줬어?
어. 처음 왔다고 하니까 주대? 오, 이게 점점 점점이야? 아, 맞네.
얘네가 빨리 양조가 된대.
왜?
여기 온도가 습하고 더워가지고.
오, 딱 최적화인데? 와, 이거 봐.
영국에서 오래 걸리는 게 여기서 6년이면 이렇게 나온다.
와, 그러면 완전 최적화네.
응. 오. 와, 이게 그거다. 뽑아내는 거다.
아, 이렇게까지 하기까지가 얼마나 힘들었어.
그러니까 이거를 대만에서 이렇게 크게 할 생각을 했다고? 숙성고네.
와, 여기 진짜 취한다, 진짜.
와.
啊，不知道为什么要放在地下室。
전부 다 갖고 싶어.
와, 향이 어마어마해, 진짜.
와, 술 냄새 난다 진짜.
와, 이렇게 강화율인데도 진짜 미쳤다.
마시고 있는 것 같아.
어.
<laughs> 공장이 너무 좋구만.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 이게 아직 한 블록도 안 온 거야. 조금 더 일찍 왔으면 다 돌았겠다. 그치?
지금도 좋은데?
3500乘以0.88，打完折下来是这样子，然后再扣掉你的这个200块，然后你再付2880 一瓶。
어. 어. 200. 이 빙.
아, 바트를 할인할 수 있다고?
아. 200에 이거 마셔보고 마음에 들면은
啊，没有， 看你要200还是100。
응.
그 200을 빼준대.
어.
3500에서 3500에서.
그럼 그 세트랑 이거를 먹어보자.
是要这一杯，还是你这边跟我结账200块，我先给你，然后待会我
어. 어.
주는 거고.
帮你把这一杯6号帮你送到楼上，你在楼上一起喝，可以，可以，可以。
어, 可以吗? 어, 可以. 나.
네 개를 같이 갖다 줬네?
아니, 요거 원래 요 세트는 2층에서밖에 못 먹는데 요거를 하게 되면 여기서 계산하면 한 잔을 위에 올려준대.
어.
没有，在卖场里面，你结账的时候给服务人员就可以了。
아, 거기? 아, 네, 아, 아, 谢
嘿，对，在那边。Thank you。
谢谢.
谢.
2층으로 올려준다고? Thank you.
근데 술을 사려면 요거 갖고 여기 전시품장에 가서 사면 된다. 그럼 200을 깎아주면 2880에 한 병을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면은 200 할인? 그럼 저기보다 더 싸네.
어디?
거기 내가 가려던 술.
아, 그래? 간식도 위에서 판다 이거구나.
그래. 4종 해갖고 한 번씩 먹어보자. 드디어 오늘 꿈을 이루는군.
이거 노린 거 아니야? 나는 한 입밖에 못 마시겠어.
여긴가? Tasting room?
응. 那我们要试试这个。
一个雪莉家族，这样是800块哦，收您1000。
哦，一个，哎呀。有啤酒吗？
这边这一排都是，
오, 啤酒도 있다.
요?
응. 오,
그냥 이거에 대한 설명인 것 같아.
这样是，对，160，可以收您200。
160。
자리는 어디 앉아?
哦，我们要坐哪边？
可以坐教室里面或者是外面都可以。
随便，아무 데나.
对。
아, 好的好的. 뭘 시켜 먹을 거면은 밖에 앉아야 되고 술을 드실 거면 안으로 들어가래.
응.
그럼 안으로 들어가자.
어떻게? 그래? 와. 야.
응, 好。
어. 어때?
와.
어때?
有点辣吗？
라.
单点一杯啤酒，对吗？
啊，对我，
来，
오.
谢谢。
이건 진짜 아몬드 냄새가 나.
哦， 我有问问题。
Left from the left side，不是啊，对，
啊，不是左手，左边，左边开始啊，왼쪽부터。啊，嘿嘿。
哦，<laughs> 对，哦啊，
어. 이거는 음.
嗯
확실히 근데 향은 이게 더 좋아.
嗯，他说香这个更好。
1번이.
哦，香味吗？
哦哦，香味这个更好。
对，它的香味会更多人喜欢它啦，所以它的香味满分是有原因的，对。
嗯嗯，대부분이 이걸 되게 좋아하는데 향을.
3번 마지막인데. 이거는 뭐지?
它喝起来比较甜的味道会多一点，像焦糖巧克力的一个味道，但它
아,
아,
闻起来的香味会比较像是一些迷迭香、香茅一些香草植物的味道。
마시기 전에 향이 없는데?
음, 어, 喝前没有香味，对吗？
아예 향이 없는데? 마시기 전.
香味吗？它的香味比较淡一点。
嗯嗯，
앞에 게 너무 세서 그런가? <laughs> 맛은? <laughs>
它应该不会那么的辣，对，它比较，对，它会比较再柔和一点，因为它的甜味比较重一点。
嗯，这个最辣。嗯，对，嗯，
因为它喝起来不怎么甜，所以你可能会觉得它辣辣的，但喜欢的人会觉得它喝起来蛮丝滑柔顺的。
哦，他说这个最好，
이게 최고다. 근데
哦，<laughs> 他应该挺喜欢。
他说他喜欢酒。
<laughs> 好的，
嗯，
가격은 이게 제일 비싸.
哦，为什么这个最贵？
因为它的桶子最少，
同志？
就是这个桶子数量比较少。
嗯嗯嗯嗯，啊，哦哦哦哦，
소량 만든다고? 어.
对，
啊，
那我们接下来还有单点的这一支蓝色的嘛，对不对？
嗯，哦，对，
这个是我们厂区的第一支世界冠军，对，它
哦，我听过，
뭐가?
是葡萄牙的橡木桶，它比较甜 甜的，
이거.
오빠가 설명한 거 다. 어.
음.
它像是巧克力的味道。
어때? 와인 맛 나?
哦，在
它有点
한국에서?
韩国这个最有名，现在现在很有名。
啊，在现在吗？哦，他之前在刚刚那个之后又介绍过他，所以他现在在韩国也很有名，他
음.
嗯，
好像是荣获第二排名吗？
价格两倍，
哦，两，
음.
两倍。
那在这里买好了，这里比较没有那么贵。
哦，嗯，어,
맛있어?
这
이것도 여기 브랜드인지 물어봐.
也是我们公司自己的，我，
어, 여기서 공장,
공장에서 같이 만드는 거라고?
对对对，然后它很多口味，你们刚刚点的1号吗？
어.
他是1号，我呢，这个
哦哦 <laughs>
60도가 넘었었거든.
以前60度以上，为什么现在低一点？
哦，因为我们这里最多的话应该到59度左右而已。
嗯嗯嗯，
对，我们没有办法到那么高，那是因为法律有规定说太高的话是不能出桶的，太高你不能装进瓶子里面，你不可以拿来卖，
不可以买卖，为什么？
不可以卖，sell sell 的，因为法律规定的，啊 law。
아, 법, 그 규정이
60도 아래로?
여기가 제일 높은 게 59도인데 그 이상은 만들 수가 없대.
아,
그리고 이제 그 생산이 안 된대. 음.
아, 좋다. 설명해주는 사람도 있고.
제가 번역한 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번역기 돌리지 마세요.
대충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위스키 어떤 게 제일 낫습니까?
저는 다시 한번 마셔볼게요.
난 1번?
아, 향은 진짜 확실히 1번이 좋고, 근데 이건 다시 마시고 싶지 않아.
어.
진짜 목구멍이 좀 약간 너무 아프다? 약간 타들어간다?
라. <laughs> 라.
으아.
라마.
근데 얘는 확실히 향이 그거야. 견과류 향이 있어.
응. 확실히.
어.
마지막 거는 근데 솔직히 왜 비싼지는 모르겠어.
근데
희소성 때문에 그냥 비싼 거잖아.
희소성 때문에 그렇대.
음,
이건 정말 무향이야.
어, 똑같네. 둘이 느끼는 건.
근데 이게 조금 더 달콤해. 이게 조금 더 달콤해. 이거보다. 그러면 이거는 난 향은 확실히 이게 좋고 뭔가 들어갈 때는 요게 약간 입술에 닿을 때는 좀 더 달콤한 것 같아.
음, 한번 나도 먹어볼게.
근데 나는 아니다.
음,
이건 약간 뭔가 지린내? 그러니까 나는 느낌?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술집에 와주셔서. <laughs> 술 공장까지 왔네. 술 공장. 드디어. 앞으로 더 많은 공장을 가보자고.
이게 약간 진짜 그거 같아. 약간 하이네켄.
10周年的纪念酒，
오, 40년 된 술이래.
호호호호. 안 파는 거야?
这是有卖有卖，在楼
不卖吧？哦，真的？
가격이
下就是直接这样卖一瓶的，
一瓶要多少钱？
台币15,000块。
2만 아, 15,000.
15,000?
응, 25,000.
对对对，台币台币哦。
어,
62만 원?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난 벌써 오늘 이걸로 만족해.
축하드려요. 찍어드릴까요? 한번?
할인 그거 된다며.
이런 거 하나 사서 선물 줘도 좋겠다.
얼마 정도에?
290.
3, 42, 12,000원?
한 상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니야, 이거야. 하나야.
하나에 290이야?
근데 이거를 한 개씩 사갖고 넣는 거야. 따단.
아, 케이스가 어마무시하네.
그러게.
얼마 안 돼? 콜인데.
하는 게 어디야?
그러니.
你们要回去台北了？
어디? 我们刚才坐的。
嗯，知道。
赵西站。嗯嗯。
응. 여러분, 이것은 안전벨트를 안 맨 소리입니다. 죽음에 가까운 소리죠.
现在5点，我们要坐5点45分，可以吗？
哦，可以。
거의?
不，可以。
<laughs> 오케이.
오케이.
무서워. 너무 빨라. 오, 오토바이. 아, 대만 일본 생각하고 오면 안 돼.
오,
오, 여기는 아, 오, 오.
오, 무서워. 오, 저렇게 들어온다고?
와, 사장님 운전 잘한다고 좀 해줘라.
응.
경치는 좋다.
아, 멋있나요?
와, 비치는 게 더 이쁘다.
그러게.
45，一位。
어. 아, 然后5点45分，啊，座位呢？
还没，你要几号的位置？
아, 第一排可以吗？
不要。
응, 첫 번째 준대. 편의점 옆에 있던데?
어, 그래?
맥주나 하나 사갈까?
어, 뭐야? 호빵?
간식거리도 먹을 거면 먹어. 와, 이건 뭐야?
대만은 과자가 비싸네. 과자가 다 3,000원씩 하네, 과자들이. 네, 저희는 타이베이로 돌아갑니다. 토끼였네? 아까 못 봤는데. 우린 역시 술과 함께 하는구만. 지금은 대만의 인제 양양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타이베이도 금요일 밤은 피할 수 없구만.
타이페이도 수원역이랑 다를 게 없구만. 와, 막히는 거 봐라. 우와.
내가 여기다가 경계 이 발
두둥.
너무 힘듭니다.
두둥.